아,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. 맡고 있으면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맛. 아, 이봐. 너 있잖아. 이제 깨어날 때도 되지 않았어? <laughs> 잠자고 있는 척하는 거 다 알고 있어. 아까부터 네가 숨을 쉬는 듯한 그런 기척을 느꼈거든. 아직까지 자고 있다면 내가 강제로 깨어서 널 죽일지도 몰라. 꽤나 겁이 없나 본데 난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죽인 살인마니까. 아, 네 목덜미를 보고 있으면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나도 모르게 미쳐버릴 것 같아. 그니까 내가 지금부터 네 피를 마셔줄 거야. 어떻게 마시냐면 기대하는 게 좋을 거야. 네 목덜미에 살짝 날카로운 물건으로 피를 내는 거야. 정말 재밌겠지? 아, 아, 그러면 이제 벗겨볼까? 아주 미친 듯이. 아, 오해는 하지 마. 난 여자의 몸엔 흥미가 없거든. 그저 너의 목덜미에서 나오는 신선한 너의 피만 먹으면 되니까 말이야. 아, 그러면 어디 보자.
아, 이제 와서 눈 떠봤자 소용없어. 네가 풀려날 수 있는 건 없으니까 말이야. 아, 아, 겁에 질린 표정 죽이는데. 그러면 우선은 칼부터 꺼내는 게 좋겠다. 어디 있지? 아, 여기 있다. 어때? 굉장히 예쁘지? 이걸로 네 목덜미에 살짝 구멍을 내볼까 하는데. 아, 절대로 나쁜 생각은 하지 마. 왜냐하면 말이야, 절대 널 죽게 내버려둬선 안 되지. 당연하지. 그렇고 말고 네가 죽지 못하게 감금해 두고 평생도록 나한테 맛있는 피를 제공하게 해야지. 아, 맞다. 아, 오해는 하지 마. 난 뱀파이어 같은 건 아니거든. 단지 다른 사람의 피를 먹으면 <laughs> 흥분이 돼서 미치겠잖아. 그러니까 내 유흥에 넌 즐겨주면 되는 거야. 알겠지? 아, 그러면 피를 내볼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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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다. 아, 음, 아, 음, 신선하고 맛있는 피.
아, 맛있어. 아, 더 이상 마셨다가는 네가 죽겠다. 아, 오랜만에 맛보는 신선한 피. 정말 좋았어. 그러면 남은 피는 담아가도록 할까? 아, 아깝잖아. 신선한 피인데. 절대로 한 방울이라도 흘려선 안 되지. 자, 그러면 일단 죽지 않게끔 얼음찜질을 해줄까? 많이 아팠지? 오빠가 미안해. 다음부턴 아프지 않게 해줄게. 그럼 옷 입고 몸간수 잘하고 있어. 아, 아, 그리고 탈출할 생각은 하지도 마. 네 앞에 그거 발 보여. 그럼 주인님은 갈게. 아, 맞다. 그, 그 앞에 먹을 거 있어. 그거 먹어라. 아, 그리고 있잖아. 나 사실 인간이 아니야. 그럼 뭘 것 같아? 뱀파이어. 뱀파이어도 아니야.
난 구울이야. 지금은 네 피를 먹겠지만 나중엔 네 살을 뜯을 수도 있어. 그럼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어. 난 갈게.